쇼핑할 거예요? 이거 하시고?
아니요. 아니, 처음이라서.
아, 그냥 게임만, 게임만 하시는 거예요?
아, 네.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그냥 넘어가면 되나요?
어, 이거 넘어, 예, 넘어가면 돼요. 지금 아직 프리스타 거기 아직 이제 막 뽑을 수가 없어요.
아, 그래요?
음, 일단은 게임 플레이 계속 하고 프리파라 스타트 나가고 그리고 밥 먹었어요?
아니요.
안 먹었어요? 왜 안 먹었어요?
줄 서고 있는데 어떻게 먹어요?
아, <laughs> 넘어가고 넘어가야 돼요. 이거는 아직, 예, 나중에 나중에 나오고 아직 설-, 설정을 아직 못해요.
아, 넘어가야 돼요? 아,
그다음에 우정 저희 백댄서들 알죠? 아시죠?
아, 네.
얘네도 아직 못 골라요.
그, 그죠?
바로 가는 거. Free ticket. Free ticket으로 가시고 누르시면 돼요. 찍을게요. 그러면
아, 네.
친구 얼굴 나오게요?
아니요. 그냥 이거만 화면만 찍으면 돼요.
이쪽, 이쪽, 이쪽? 화면만?
네.
화면만 나오면은 좀 잘리는데 괜찮아요?
아, 그러면, 아, 아, 네네.
좀 높여서 쇼핑만 하면 돼요. 근데 게임은 음악이랑 지금 전에 했던 거 있잖아요. 이거랑 똑같은 음악이어서 상관없어. 이 친구는 지금 쇼핑만 해서 이거 얻기 위해서 하려고 한 거잖아. 어? 아까 쇼핑만 한다고 하지 않았어? 그래요? 그러면은 우리 친구 좀 이따가 다시 게임하고 싶으면은 다시 줄 서서 할 수밖에 없어. 왜냐면은 지금은 넘어가 사람도 많고 해서 이벤트성으로 하는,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하고 다섯 시 이후로 저희 빠질 때도 기계는 저기다 냅둘 거예요. 그래서 그 위에도 할 수 있어요, 게임을.
그 다음 분 이쪽으로 오세요.
이거, 이것도 찍어줄 거야? 이것도? 하는 거?
아, 네.
아,
잘못 눌렀어.
그 다음 분 들어오시겠습니다. 그 다음 분 들어오세요. 자, 선생님 와요. 엄마 여기. 저희 죄송한데 조금만 뒤로 갈게요.